그러니까 무조건 나오세요.
에,
오늘 새벽 세 시까지.
새벽 세 시인데 아, 두 시 반에 나오면 조국 장관 얼굴 보고 들어갈 수 있어.
네.
<laughs>
그러니까 무조건 나오세요, 여러분들.
예, 예.
아, 지금 본집회가 시작됐고요. 저 아름다운 촛불의 바다, 아, 끝없이 이어진 행렬, 여러분들, 아, 촛불은 언제나 하나.
우리가 조국이기 때문에 틀림없이 발부될 거야. 나쁜 판사에 의해서 발부될 거야. 사법부를 믿을 수 없어. 발부되면 어떡해? 그러면서 방 안에서 사무실에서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나왔습니다. 우리가 조국이기 때문입니다. 사법부에 말합니다. 이 구속영장이 발부되면 대한민국 헌정 질서가 무너지는 것이고 사법부 판사님들이 발을 딛고선 바로 그 삼권 분립의 신성한 기반 자체가 붕괴되는 것을 확실히 사법부는 명심해야 될 겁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조국을 지키기 위하여 나왔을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하여 나왔을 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헌정 질서를 견결히 수호하기 위하여 여기에 우리는 있는 것입니다, 여러분.
자, 우리 최인호 선생님의 발언 잘 들어보셨습니다. 우리가 조국입니다. 맞죠? 우리가 조국이고 우리가 정의와 상식을 갖고 사는 대한민국 촛불 민주 시민입니다.